존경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88세 의사 지성호입니다. 제 삶의 마지막 페이지를 앞두고 저는 한 가지 간절한 외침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노년의 건강에 대한 진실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걷기라는 달콤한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지만 과연 그것이 노년의 생명을 온전히 지켜줄 수 있을까요? 저는 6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노인 환자들의 삶과 죽음을 지켜봤습니다. 그들의 눈물, 고통, 그리고 마지막 희망까지 모두 제 눈에 새겨져 있습니다. 특히 박 씨의 이야기는 제 마음속 깊은 곳에 지울 수 없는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박 씨는 70대 후반의 여성으로 30년 동안 매일 아침 30분씩 걷기 운동을 마치 종교처럼 실천했습니다. 건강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은 그녀를 방심하게 만들었습니다. 나는 매일 걸으니까 괜찮아. 그녀는 주변의 어떤 조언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마치 견고한 성벽 뒤에 숨어 외부의 위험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처럼 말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기치 않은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평소처럼 집 안을 걷던 박 씨는 발을 헛디뎠고 순식간에 넘어졌습니다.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고관절 골절. 노인에게 고관절 골절은 곧 죽음과도 같은 선고입니다. 그녀는 극심한 고통 속에서 수술을 받았지만 결국 합병증으로 인해 차가운 수술대 위에서 눈을 감았습니다. 박 씨의 죽음은 저에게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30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걷기 운동을 했던 그녀가 왜 이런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해야 했을까요? 걷기 운동은 분명히 건강에 좋지만 그것만으로는 노년의 모든 위험을 막아낼 수 없다는 냉혹한 현실을 깨닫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파도 앞에 작은 돛단배 하나만 의지하고 있는 것처럼 너무나 무력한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영상 시청 전 놓치면 후회할 필수 버튼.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좋아요, 공유, 구독 꼭 눌러주세요. 노년의 몸은 끊임없이 무너져 내리는 낡은 건물과 같습니다. 근육은 마치 모래처럼 서서히 빠져나가고 뼈는 마치 부서지기 쉬운 도자기처럼 약해집니다. 균형 감각은 마치 오래된 나침반처럼 방향을 잃고 흔들립니다. 이러한 노화의 그림자 속에서 걷기 운동은 과연 빛나는 갑옷이 되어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는 더욱 강력한 무기를 찾아야만 할까요? 저는 60년 동안 수많은 노인 환자들을 만나면서 절망과 희망을 동시에 목격했습니다. 수많은 죽음 앞에서 무력감을 느끼기도 했지만 기적처럼 건강을 되찾은 환자들을 보며 희망의 불씨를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의 불씨는 바로 균형 잡힌 운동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노년의 건강은 마치 잘 조율된 오케스트라와 같습니다. 걷기 운동이라는 아름다운 선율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다양한 악기의 조화로운 연주처럼 우리 몸도 균형 있는 운동을 통해 모든 기능이 조화롭게 유지되어야 건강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노년의 생명을 지키는 4가지 필수 운동을 공개하고자 합니다. 이 운동들은 단순한 움직임이 아닙니다. 노화라는 거대한 적에 맞서 싸울 수 있는 강력한 무기이며 무너져가는 몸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마법과 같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88년 삶의 지혜와 60년 의술 경험을 모두 담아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마지막 희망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죽음으로 이끄는 그림자, 넘어짐, 당신은 안전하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은 혹시 밤길을 걸을 때, 미끄러운 바닥을 걸을 때, 혹은 계단을 오르내릴 때 불안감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노년에게 넘어짐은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조용히 다가와 생명을 앗아가는 검은 그림자와 같습니다. 골절, 뇌 손상과 같은 치명적인 부상으로 이어져 삶의 질을 송두리째 빼앗아가고 심지어는 예상치 못한 죽음으로까지 몰아갈 수 있는 끔찍한 재앙입니다. 통계는 더욱 충격적입니다. 노인 낙상 사고로 인한 사망률은 암, 심장질환, 뇌졸중에 이어 네 번째로 높습니다. 매년 수많은 노인들이 넘어짐으로 인해 고통받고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합니다. 박 씨처럼 30년 동안 건강을 자부했던 사람조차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왜 우리는 넘어지는 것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균형 감각의 상실입니다. 균형 감각은 우리 몸이 중력에 저항하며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하도록 하는 핵심 능력입니다. 하지만 노화는 이 중요한 능력을 야금야금 빼앗아갑니다. 마치 오래된 탑처럼 중심을 잃고 흔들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균형 감각이 무너지면 우리는 작은 외부 자극에도 쉽게 넘어질 수 있습니다. 마치 거센 바람 앞에 놓인 나뭇잎처럼 속수무책으로 쓰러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너무나도 끔찍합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넘어짐이라는 죽음의 그림자에 맞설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균형 감각 운동입니다. 꾸준한 균형 감각 운동은 마치 잃어버린 방패를 되찾는 것처럼 넘어짐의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연구 결과는 이를 명확하게 증명합니다. 규칙적인 균형 감각 운동은 노년기 낙상 위험을 무려 38%나 감소시키는 놀라운 효과를 가져옵니다.
균형 감각, 어떻게 단련해야 할까요? 값비싼 운동기구나 특별한 장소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10초의 승부, 외발서기, 지금 당장 잠시 멈춰 서서 한 발로 서보는 것은 어떨까요? 처음에는 불안할 수 있습니다. 벽이나 의자를 붙잡고 10초 동안만이라도 버텨보십시오. 마치 외줄타기를 하는 곡예사처럼 집중력을 높이고 몸의 균형을 잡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익숙해지면 지지 없이 혼자 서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매일 꾸준히 연습하면 당신의 균형 감각은 놀라울 정도로 향상될 것입니다. 몸의 중심을 찾는 항해, 팔 벌리고 회전하기, 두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두 팔을 양옆으로 쭉 뻗으십시오. 그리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원을 그리며 몸을 회전시켜 봅니다. 마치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배의 선장처럼 몸의 중심을 잡고 흔들림을 제어하는 연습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원부터 시작하여 점차 원의 크기를 늘려가십시오. 노년의 뼈와 근육, 무너지는 삶의 토대, 당신의 몸은 안전한가요? 여러분은 혹시 예전에는 쉽게 들었던 물건이 점점 무겁게 느껴지거나 계단을 오르는 것이 숨가쁘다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시간의 흐름은 야속하게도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토대인 뼈와 근육을 조금씩 허물어뜨립니다. 마치 오랜 세월 풍파를 겪은 낡은 건물처럼 뼈는 강도를 잃고 부서지기 쉬워지며 근육은 마치 녹아내리는 촛불처럼 점점 사라져갑니다. 뼈와 근육은 단순한 신체 조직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두 발로 서서 세상을 걸어 나갈 수 있게 하는 힘이며 독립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게 하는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뼈가 약해지고 근육이 줄어들면 우리는 쉽게 넘어지고 일상적인 활동조차 힘겨워지며 심지어는 골다공증과 같은 심각한 질환에 속수무책으로 노출될 수 있습니다. 마치 모래 위에 지어진 성처럼 우리의 삶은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불안한 상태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절망은 아직 이릅니다. 우리에게는 무너져가는 뼈와 근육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근력 운동입니다. 꾸준한 근력 운동은 마치 낡은 건물을 철근으로 보강하고 뼈대를 튼튼하게 만드는 것처럼 노화로 인한 뼈와 근육 손실을 예방하고 오히려 더욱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는 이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규칙적인 근력 운동은 노년기의 독립적인 생활 능력을 무려 42%나 향상시키는 놀라운 효과를 가져옵니다. 근력 운동은 단순히 힘을 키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마법이며 활기찬 노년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마치 튼튼한 다리를 만들어주는 것처럼 근력 운동은 우리에게 자유로운 이동 능력을 선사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켜줍니다. 근력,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 헬스클럽의 무거운 기구만이 해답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이나 자신의 체중을 이용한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10번의 기적, 의자에서 일어섰다 앉기. 혹시 지금 의자에 앉아 계십니까? 잠시 멈추고 두 발을 바닥에 단단히 붙인 채 천천히 일어섰다가 다시 앉는 동작을 10번 반복해 보십시오. 마치 어린 시절의 놀이처럼 간단하지만 하체 근육 전체를 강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매일 꾸준히 실천하면 다리 힘이 몰라보게 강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생활 속의 아령, 물병 들어 올리기. 빈 물병 대신 적당한 무게의 물을 채운 물병을 아령처럼 활용해 보십시오. 팔꿈치를 몸에 붙이고 천천히 물병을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반복하면 팔과 어깨 근육을 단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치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스마트한 운동입니다. 숨겨진 힘을 깨우세요. 발뒤꿈치 들기. 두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서서 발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반복해 보십시오. 마치 키가 커지는 상상을 하듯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이 작은 움직임이 당신의 다리 전체에 숨겨진 힘을 깨워줄 것입니다. 뻣뻣하게 굳어가는 몸, 갇혀버린 자유. 당신의 몸은 편안하신가요? 여러분은 혹시 아침에 잠에서 깨어났을 때 몸이 뻣뻣하거나 오랫동안 앉아있다 일어설 때 허리가 뻐근하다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시간의 흐름은 우리의 몸을 마치 오래된 기계처럼 굳게 만듭니다. 관절은 삐걱거리고 근육은 탄력을 잃어 뻣뻣해집니다. 마치 녹슨 철처럼 몸의 움직임은 점점 부자연스러워지고 불편해지는 것입니다. 유연성이 떨어지면 우리는 옷을 입거나 물건을 줍는 것과 같은 단순한 일상생활조차 힘겨워집니다. 작은 움직임에도 쉽게 통증을 느끼고 심지어는 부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마치 좁은 틀에 갇힌 새처럼 몸은 자유로운 움직임을 갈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꾸준한 유연성 운동은 굳어버린 몸의 부드러움을 되찾아주고 갇혀버린 자유를 되돌려줄 수 있습니다. 마치 굳은 땅을 녹이는 따뜻한 햇살처럼 유연성 운동은 관절의 움직임 범위를 넓히고 근육의 유연성을 향상시켜 몸을 훨씬 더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유연성 운동은 단순히 몸을 부드럽게 만드는 것을 넘어 부상을 예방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치 잘 관리된 정원처럼 몸을 유연하게 가꾸면 우리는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누릴 수 있습니다. 유연성, 어떻게 되찾을 수 있을까요? 값비싼 장비나 넓은 공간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몸을 이용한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목의 자유를 되찾으세요. 목 돌리기. 천천히, 아주 천천히 목을 좌우로 부드럽게 돌려줍니다. 마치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처럼 목 주변의 긴장을 풀어주고 뻣뻣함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어깨의 짐을 내려놓으세요. 어깨 돌리기. 어깨를 앞뒤로 천천히, 부드럽게 돌려줍니다. 마치 날갯짓을 하는 새처럼 어깨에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움직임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팔의 활력을 되찾으세요. 팔 돌리기. 팔을 크게 원을 그리며 천천히 돌려줍니다. 마치 물레방아처럼 팔 전체의 근육을 스트레칭하고 움직임의 범위를 넓혀줍니다. 하체의 유연성을 회복하세요. 발가락 뻗기와 발목 돌리기. 앉거나 서서 발가락을 최대한 앞으로 뻗었다가 몸쪽으로 당기는 동작을 반복하고 발목을 천천히 원을 그리며 돌려줍니다. 마치 땅을 딛고 서 있는 나무처럼 하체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심장의 마지막 외침, 꺼져가는 생명의 불꽃. 당신의 심장은 안녕하신가요? 여러분은 혹시 숨 쉬는 것조차 버겁게 느껴지거나 가슴이 답답하고 쉽게 피로를 느낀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시간의 흐름은 우리의 심장마저 늙고 지치게 만듭니다. 심장 기능은 점차 저하되고 혈액순환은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마치 오래된 엔진처럼 효율성이 떨어지고 고장이 잦아지는 것입니다. 심장 건강이 나빠지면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과 같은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질환의 위험이 급격하게 높아지고 일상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활력조차 잃게 됩니다. 마치 꺼져가는 촛불처럼 우리의 생명은 위태로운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망은 아직 이릅니다. 우리에게는 지친 심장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고 꺼져가는 생명의 불꽃을 되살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유산소 운동입니다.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심장과 폐 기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전반적인 건강과 활력을 증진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마치 낡은 엔진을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것처럼 심장 기능을 다시 젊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단순히 심장 건강을 좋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체력과 에너지 수준을 높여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연구 결과는 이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노년기의 기억력을 27%나 개선시키는 놀라운 효과를 가져옵니다. 마치 뇌에 산소를 공급하여 인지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유산소 운동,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값비싼 운동기구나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가장 쉽고 강력한 심장 운동, 빠르게 걷기, 팔을 크게 흔들면서 활기차게 걷는 것은 심폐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가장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 중 하나입니다. 마치 봄바람을 맞으며 걷는 것처럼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지만 꾸준히 하면 심장 건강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매일 30분 이상 꾸준히 걷는 것을 목표로 하십시오. 몸에 부담 없이 즐기는 심장 운동, 수영과 자전거 타기. 수영과 자전거 타기는 관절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심폐기능을 효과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훌륭한 유산소 운동입니다. 마치 물속을 자유롭게 유영하는 물고기처럼 혹은 바람을 가르며 시원하게 달리는 자전거처럼 즐겁게 운동하면서 심장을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안전, 생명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 부상 없이 건강하게 운동하는 법. 아무리 효과적인 운동이라도 안전을 고려하지 않으면 오히려 몸에 심각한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치 벼랑 끝을 걷는 것처럼 항상 조심하고 신중해야 합니다. 안전은 운동의 가장 중요한 원칙이자 생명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안전수칙은 바로 천천히 시작하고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급하게 시작하지 마십시오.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처음부터 젊은 시절처럼 무리하게 운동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마치 어린아이가 걸음마를 배우듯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하여 몸이 점차 적응하도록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조급함은 부상으로 이어지는 지름길입니다. 몸이 보내는 경고에 귀를 기울이세요. 통증은 멈추라는 절규입니다. 운동 중 불편함이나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마치 붉은 경고등처럼 통증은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입니다. 이를 무시하고 계속 운동하는 것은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각 운동별 안전수칙을 숙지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균형 감각 운동, 넘어지지 않도록 주변에 튼튼한 지지물을 확보하고 미끄럽지 않은 평평한 바닥에서 운동해야 합니다. 마치 험준한 산을 오를 때 튼튼한 로프에 의지하는 것처럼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근력 운동, 자신에게 맞는 적절한 무게를 사용하고 정확한 자세로 운동해야 합니다. 잘못된 자세는 오히려 근육이나 관절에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마치 정교한 조각 작업을 하듯 정확하고 신중하게 운동해야 합니다. 유연성 운동, 무리하게 스트레칭하지 않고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움직여야 합니다. 반동을 이용하거나 통증을 참으면서 스트레칭하는 것은 오히려 근육을 찢거나 늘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섬세한 꽃잎을 다루듯 부드럽고 조심스럽게 몸을 늘려주어야 합니다. 유산소 운동, 심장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적절한 강도를 유지하고 운동 전후 충분한 스트레칭과 준비 운동을 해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고강도 운동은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마치 자동차 엔진을 예열하듯 몸이 운동에 적응할 수 있도록 충분한 준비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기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운동으로 되찾은 삶의 환희. 저는 60년 동안 수많은 노인 환자들이 꾸준한 운동을 통해 절망적인 상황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되찾는 놀라운 기적들을 목격했습니다. 오랫동안 침대에 누워 움직일 수 없었던 환자가 재활 운동을 통해 다시 걷게 되었고, 심한 우울증과 무기력감에 시달렸던 환자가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밝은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심지어는 치매 진단을 받았던 환자가 꾸준한 유산소 운동을 통해 인지 기능이 향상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기적들은 저에게 깊은 감동과 희망을 주었습니다. 운동은 단순한 신체 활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굳게 닫힌 문을 열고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열쇠와 같습니다. 절망의 끝자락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운동을 지속한다면 우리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고 다시 한번 삶의 환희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부탁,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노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노년은 쇠퇴와 절망의 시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가능성의 시간이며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 노력해야 합니다. 마치 황무지를 개척하는 농부처럼 땀과 노력을 쏟아야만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간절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지금 당장 운동을 시작하십시오라는 것입니다.
거창한 계획이나 값비싼 운동기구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당장 집 안에서 혹은 가까운 공원에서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부터 실천하십시오. 10분이라도 좋습니다. 아니, 5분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멈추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운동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통해 우리는 노화라는 거대한 적에 맞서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무너져가는 몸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잃어버렸던 활력을 되찾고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기적을 경험하고 아름다운 노년을 맞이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제 망설이지 말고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건강을 위한 첫걸음을 내디드십시오. 당신의 노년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